들면 무조건 유리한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이제 위원님께서 이제 들고 난 후에 이제 씨름 선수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이제 추후에 기술이 어떻게 들어가는지를 옆에서 설명을 해주시니까 이제 들었을 때 확실하게 마무리도 해야겠고 이제 그게 안 되면 오히려 반대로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에 빠질 수도 있다는 게 되게 또 씨름을 보는 매력인 것 같습니다.
정철우 선수는 첫 번째 판에 매달렸다고 호미거리를 기술에 당했기 때문에 두 번째 판 또 생각을 하고 들어온 겁니다.
네. 네네. 네, 맞습니다.
호미거리가 들어오는 순간에 차돌리기로 밀어치기로 해서 경기를 이길 수 있었던 겁니다.
네. 네, 그렇습니다.
네.
지금 몇 수 앞까지 내다보고 이제 경기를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코치진 분들이나 선수분들도 준비를 정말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
네, 정철우 선수와 최성국 선수 1대1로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. 네, 2021 해남장사씨름대회 저희 샅바TV와 함께하고 계시고요. 지금 찌니님이 샅바TV가 TV 중계랑 거의 똑같다고 칭찬을 또 해주시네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저희 둘 다 초보인데
네, 오늘 처음 하는 건데 아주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우리 팬분들께서 칭찬을 많이 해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씨름 팬분들이 마음이 넓으신 것 같아요.
<laughs>
확실히 전통 씨름 좋아하시는 분들이. 네, 지금 네, 맞습니다.
마음의 여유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.
네, 두 선수의 경기 시작했습니다.
경기 시작하겠습니다. 밀어치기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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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청사빠 용인달곡살의 정철우 선수! 경기 시작과 동시에 밀어치기로 승리를 가져갑니다. 아, 태안군청 최성국 선수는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.
먼저 경기를 잘 풀었는데 두
네.